이야, 참 예쁘다. 그치? 봄이니까. 이런 날 애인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? 좋긴 무슨. 저기, 우리 사귈래? 농담하지 마. 우린 친구야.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잖아. 너까지 왜 그래? 나 진짜 부담스러워. 아, 미, 미안해. 혜진아! 혜진아! 저기 너 부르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여기서 또 보냐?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어머. 아, 미쳤다, 진짜. 너무 웃겼어, 뭐야? 아, 진짜요? 나야 좋지. 왜 그래? 언제? 기다릴게. 나중에 봐. 누, 누군데 그래? 친구야? 아니, 아는 사람. 나도 아는 사람이고 싶다.